투커가 워밍업을 하고 있군요. 핀란드 의 모습도 보입니다. 베이스라인 침투하는 핀란드 귀인. 하지만 피닉스가 초반 기세를 잡아 나갑니다. 3득점에 머물러 있는 유타. 캐슬러가 엔드 원을 완성하네요. 필리포스키의 스틸까지 나옵니다. 투 엔드 슬램. 논스톱 패스로 찬스를 만들죠. 양팀 결국 동점이 됐는데요. 달려드는 동료에게 잘 찔러줬습니다. 탑에서 3점 노리는 부커. 엘런이 한명 제치고 들어가죠. 환상적인 더블 클러치네요. 빌의 깔끔한 크로스오버. 찍어버리네요. 콜리어가 속공을 전개합니다. 가볍게 올려놓네요. 음. 과감하게 파고드는 야스턴 이번엔 라페스죠. 핀란드 괴인이 림을 파괴합니다. 코너에서 잡자마자 던져보는 부커 슛감이 좋네요. 이번엔 페인트존을 공략하죠. 순간 멈춰서며 스텝백 점퍼 유타가 수비에 성공합니다. 미아일루의 바운스 패스인데요. 뉴뱅스의 강력한 마무리. 유타는 따라갈 수 있을지. 엔도원입니다. 부커가 플럼리에게 연결하지만 순간 부커를 놓쳐버렸죠. 45도 지역에서 캐치 앤시 8점차 승리를 해냅니다. 디트로이트의 에이스가 등장합니다. 반지가 돌파하다 찔러주죠. 디트로이트는 엘리웁으로 반격합니다. 커닝햄 투 듀란. 이미 상당히 벌어진 점수차인데요. 해리스의 덩크까지. 시간이 없자 그냥 던져보는 딕. 브라운의 코너3도 터집니다. 1쿼터 안에 다 따라잡은 공룡군단. 폰테키오의 환상적인 크로스 오버죠. 마무리까지 해줍니다. 슬금슬금 들어가 보는 반지 스튜어트에게 막히고 마네요. 더블팀 당하는 커닝에 힘으로 뚫어버렸습니다. 코너 쪽에 디게게 연결하죠. 디게 뜨거움을 보여줍니다. 역전당한 디트로이트인데요. 페리스의 3점 플레이로 재역전 찬스를 맞이합니다. 빠르게 림으로 달려가는 탐색. 듀런에게 라페스. 하도웨이가 한명 속이고 올라가죠. 레이엄 마무리에 이어 엔드원. 디이 패스받고 파고드는데요. 세서가 멀리서 조준합니다. 3점 포 적중. 이번엔 리들 점퍼군요. 깨끗합니다. 스튜어트에게 연결하는 커닝햄. 한 손으로 올려놓습니다. 점수는 비슷한 상황. 또 스튜어트네요. 스크린받은 커닝햄이죠. 3점을 꽂아버립니다. 이번엔 비질리의 캐치앤슛. 계속 도망가네요. 헤리스의 페이크가 좋았죠. 또 역전합니다. 커닝엠이 스텝백 점퍼를 시도하네요. 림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듀런을 막는 선수가 없었죠. 투앤드 슬램 비즐리가 잡자마자 올라갑니다. 터프3를 꽂아넣으며 디트로이트가 승리하네요. 디빈첸조의 환상적인 어그로입니다. 화끈하게 시작하는 늑대 군단 잭슨 주니어가 골밑을 파보네요. 첫 득점을 신고합니다. 골밑을 노리는 1위. 득점 인정, 상대 반칙까지. 수비수 둘 사이로 파고드는데요. 막힙니다. 모란트와 공간이 생기자 던져버리죠. 디빈첸조이 3포인트 모란트가 침착하게 연결합니다 림을 파괴하죠 미드가 코너에서 한명 제칩니다 그물을 가르네요 유기적인 패싱 게임인데요 클락이 마무리합니다 라라비아에게 바운스패스 연결 맥데니얼스가 팔라버리네요 다시 공 따낸 제젝주 6 0 득점입니다. 샤클락 거의 다 떨어진 상황. 이걸 넣어버리네요. 빠져나오며 패스받은 디빈첸조. 4점 플레이를 만듭니다. 베인에게 완벽한 찬스죠. 동점 3. 모란트가 공을 흘리고 마네요. 완벽한 소공 찬스. 모란트에게 잘 전달합니다. 두 손으로 찍어버리는 모란테 고베어가 패스를 선택합니다. 맥데니얼스가 두 손으로 리머택 베인의 슛이 림을 맞았지만, 다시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콘리가 파고드는데요. 에펠탑이 공중을 지배합니다. 그런데 근육 자랑을 하다 테크니컬을 받은 앤트맨 이건 대체 무슨 상황인가요? 수비수 사이를 찍고 들어갑니다. 원핸드 슬램. 모란티가 스텝을 밟죠. 2점 차 추격. 이번엔 맨들이 찬스를 만듭니다. 이륙하는 맥데니얼스에 비빈첸조를 달고 들어가죠. 여의 엔드원을 만들어내며 동점 찬스. 승부는 알수 없는 상황입니다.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엘리오. 돌파 시도하는 모란트죠. 갱타임입니다 샤클락 5초 안쪽으로. 터프하게 역전을 만들어내는 자 모란트. 이것이 깡농구죠. 에드워즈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하지만 미스되며 곰군단이 승리하네요. 음. 앞뒤아이 슛이 미스되지만 마이미의 완벽한 속공 찬스입니다. 돌파 도중 휘스리 풀리네요. 팁으로 샤프에게 전달합니다. 빠르게 코너 쪽으로 돌리는 로지오. 8점 뒤처진 포틀랜드인데요. 넘어질 듯안 넘어지는 핸더슨. 환상적인 패스까지 나옵니다. 가운데로 침투하는 히로즈. 레이업 마무리. 완전히 반대편 지옥으로 뿌려주네요. 공중에서 미친 연결입니다. 아데바이오의 스크린이 좋았죠. 히트 체크해보는 히로입니다. 앞디아이 바운스 패스. 사이먼스가 파고들다 던집니다. 뱀의 패스가 기가 막히네요. 히로의 마무리. 샤클락 3초 남은 상황이죠. 이번에도 스텝백 3인데요. 10점 차 리드 플레이메이킹 해주는 사이먼스 여전히 17점 차죠. 받자마자 바로 쏘네요. 마이애미가 승리를 지켜냅니다.